매월 마지막 주 목요일엔 장애인들의 생활 속 불편함을 찾아보고 비장애인과 함께 더 잘 살아갈 수 있는 세상을 만드는 내 곁에 베프찾기 시간으로 함께합니다. 정영지 리포터와 함께할게요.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어떤 이야기 준비하셨을까요?
네, 오늘은 이 경사로에 대한 이야기 해보려 합니다.
어, 네.
비장애인에게는 굳이 필요하지 않은 이 경사로, 휠체어 장애인에게는 집 밖을 나서고 길을 다니고 버스를 타고 밥을 먹으러 가고 이렇게 당연한 일상에 없어서는 안 되는 게 바로 경사로라고 하는데요.
네.
제가 직접 휠체어 장애인과 버스도 타보고 카페도 다녀왔거든요.
어.
현장 소리와 시민 목소리까지 생생하게 들려드리겠습니다.
아, 그래요. 사실 휠체어로 버스를 타는 분들 정말 보기 어렵다고 하던데 저상 버스가 있긴 합니다만 아직은 장애인 혼자서 편하게 타지는 못하는 것 같아서 참 아쉬운 마음이 듭니다.
네. 맞습니다. 부산시 전체 버스의 삼십 퍼센트 이상인 천여 대가 이 장애인분들이 탈 수 있는 저상버스지만요.
네.
정작 휠체어 장애인 등 이 교통약자의 저상버스 탑승 경험은 현저히 낮은 게 현실인데요.
음.
그래서 이번에 부산시와 부산관광공사, 또 부산버스운송사업조합, 그리고 부산시 장애인복지관협회와 함께 버스랑 베프데이 행사를 기획했습니다.
어. <laughs> 네.
휠체어 장애인 등 교통약자가 자원봉사자인 후원자와 함께 저상버스를 타고 부산 지역 관광을 체험하는 프로그램인데요.
음.
자세한 행사 소개를 이승희 부산장애인협회장에게 들어보시죠.
부산시와 부산관광공사, 부산버스운송사업조합, 부산장애인복지관협회는 이동에 어려움이 있는 부산 시민들의 이동권 확대와 저상버스 이용 활성화를 위해 버스랑 베프데이를 기획하였습니다. 휠체어 장애인분들이 제약 없이 버스를 타고 목적지까지 안전하게 도착하여 아름다운 부산을 여행할 수 있도록 저상버스를 타고 부산 여행을 목적으로 하는 캠페인입니다. 부산에 있는 열일곱 개 장애인 복지관에서 이동에 어려움이 있는 장애인분들과 서포터즈로 구성된 이백육 명의 시민들이 팔월부터 십일월까지 저상버스를 타고 여행합니다. 부산 시민들이 장애에 대한 시민의식을 높이고 누구나 누릴 수 있는 지역사회 환경을 만들어가기 위한 그 첫 발걸음이 되길 기대해 봅니다.
그래요. 그 발걸음에 우리 정영지 리포터도 동행을 하셨다면서요.
네, 저는 어제 오전에 누누 서포터즈라는 팀을 만나고 왔습니다.
어, 네.
이 누누, 누구나 누리는 사회를 만들자라는 뜻이라고 하는데요.
어.
휠체어 장애인과 사회복지사 두 명, 또 대학생 한 명이 한 팀으로 어제는 이 저상버스 이동식 경사로 모니터링을 해보러 같이 나섰습니다.
네.
연산동의 장애인 복지관에서 만나서 버스를 타러 이동했는데요.
사실 혼자 걸었다면 보이지 않았던 것들이 눈에 보이기 시작하더라고요.
음.
뭐 길에 보도블럭이 몇 개 빠져 있다거나 또 인도에서 공사를 하는데 뭐 이렇게 되면 비장애인은 살짝 옆으로 지나가면 되지만 휠체어 장애인은 아예 차도로 돌아가야 하는 상황이더라고요.
네. 어, 맞아요. 보도블록 하나가 빠져있으면 이게 울퉁불퉁하니까 휠체어가 지나갈 수가 없죠.
맞습니다. 같이 이 버-, 버스 정류장까지 가는 길만 해도 제가 뒤에서 이렇게 걸어가는데 불안하더라고요. 또 버스를 탈 때는 사회복지사분이 기사님께 휠체어가 타니까 경사로를 내려주세요 이렇게 말씀을 드려서 같이 탈 수 있었고요.
아. 음. 네.
기존 의자를 접어서 생긴 공간에 고정장치로 휠체어를 고정하고 버스가 출발했습니다. 제가 옆에서 이렇게 시간을 재보니까 버스에 올라타서 출발하기까지 한 삼 분 정도가 걸린 것 같았는데요.
아하, 그렇군요.
그동안에 버스 안에 계신 시민분들도 아무 말 없이 기다려주셨는데요.
음.
현장 소리 이어서 시민 목소리까지 들어보시죠.
기사님, 저희 오늘 휠체어 차량이 있어가지고 휠체어 탑승이 좀 도와주시겠어요? 네, 사장님 조심히 올라갈게요. 네, 감사합니다. 잘 들어왔습니다.
어, 얼마 전에 이 똑같은 현상을 기아차에서 봤는데 그때는 정확하게 앞차가 왜 가는지를 몰랐어요. 근데 이제 휠체어를 타는 거 보고 아, 그런 일이 있구나 하면서 충분히 그럴 수 있고 또 우리가 기다려야 된다는 이런 생각은 들었어요. 또 이런 시설들이 개선이 되거나 좀 더 편하게 탈 수 있는 그런 어, 것이 좀 제도가 마련됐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들죠.
그래요. 삼 분이라는 시간, 뭐 짧지 않은 시간이에요. 하지만 우리 또 시민들이 잘 기다려 주시고. 그럼 이제 이렇게 버스를 탔습니다. 어디로 가셨나요?
네, 같이 카페 갔거든요.
<laughs> 아, 그래요?
근데 갔는데 입구에 바로 계단이 있더라고요.
음.
저희가 가려고 한 이 카페만 그런 게 아니라 옆에 둘러보니까 뭐 옆집도 그 옆집도 뭐 주변은 거의 다 이렇게 한 칸 올라가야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아. 네.
그래서 이 입간판 경사로라는 걸 세우고 있다고 하는데요.
네.
평소에는 나무판 두 개를 맞대서 가게 앞에 두는 입간판으로 세워두다가요. 휠체어 손님이 오시면 이걸 펼쳐서 계단에 두고 올라갈 수 있게 경사로로 쓴다고 합니다.
아. 네네.
경사로를 놓고 또 카페로 들어가서 카페 사장님과도 이야기 나눴습니다. 현장으로 함께 가보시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잠시만요. 한 번만 도와주세요. 요거를 그렇죠. 품에 딱 대이게. 이렇게 딱 해주셔야 돼요. 이렇게 안전하게 딱 이렇게. 이 정도 하고 휠체어마다 달라서 사장님 조심히 올라가십시오.
아, 이 정도면 될까요? 저희 이거 경사로는 뭐 이렇게 처음 접하게 됐는데 솔직히 이렇게 장애자분들이 이렇게 불편할지는 모르고 있었잖아요. 근데 이번에 이게 저희 가게랑 용감한 식당이랑 같이 이렇게 직접 이런 걸 한번 해보니까 뭐 카페나 아니면 뭐 심지어 뭐 버스 타는, 탈 때도 그런 거 있기는 하지만 한 번도 저희가 본 적은 없거든요. 네. 아, 그래서 조금 지하철이나 뭐 이런 것들 생각해 봤을 때 좀, 아, 우리가 좀 인식을 좀 더 많이 개방적이게 해야 되겠다 생각을 했어요. 네.
그래요. 많은 곳에서 이런 입간판의 경사로를 좀 설치해 주시면 좋겠네요.
네, 이 장애인도 맛있는 밥 먹고 싶고 먹을 수 있잖아요.
그럼요.
그런데 장애인분들은 휠체어가 들어갈 수 있는 곳에만 갈 수 있다고 하셨는데요.
음.
최근에 이 누누 서포터즈 팀이 만두 맛집으로 유명한 곳에 다녀왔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아, 네네.
그 식당은 휠체어가 들어갈 수 있어서요. 다른 분들이랑 똑같이 식당 앞에 줄을 서서 웨이팅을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음.
특혜를 달라는 게 아니라 똑같이 들어갈 수 있게만 해달라. 더 편하게 대해달라는 게 아니라 동등하게 대해달라, 이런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네, 정말 비장애인이나 장애인이나 그저 함께 살아간다 이렇게 인식하면 보다 행복한 사회가 되지 않을까 싶은데 말이죠.
맞습니다. 이날 함께했던 누누 서포터즈의 유한영님의 이야기 듣고 끝내보시죠.
제가 이제 휠체어를 타기 전에는 휠체어를 타신 분들 보면 인도가 아닌 차도로 다니더라고요. 아, 왜 저분들은 왜 멀쩡한 인도 냅두고 왜 위험하게 차도 다니시냐 그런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제가 휠체어를 타고 그 생각이 딱 이틀 만에 깨졌습니다. 나도 모르게 그냥 차도로 가고 있더라고요. 인도가 일단 고르지 않고요. 울퉁불퉁하고 파인 데도 많고 중간에 전봇대가 설치되어 있는 곳도 있어서 갈 수도 없고, 아, 위험한 상황 있었죠. 가끔씩 서로가 편하게. 왜냐면 장애인이 편하면 모두가 편하거든요. 버스를 탈 때나 지하철 탈 때도 시민분들 좀 기다려주시면 모두가 다 같이 즐겁게 살 수 있지 않을까.
네, 오늘은 부산장애인 종합복지관의 누누 서포터즈와 함께 저상버스도 타보고 입간판 경사로를 이용해서 카페에도 다녀와 봤는데요.
네.
조금씩 배려하고 또 다정한 시선이 필요하다고 느껴졌습니다. 그래서 장애인도 비장애인처럼 아무런 제약 없이 맛집을 찾아다닐 수 있는 날이 오길 기대해 보겠습니다.
음. 그래요. 내 곁에 베프 찾기 오늘은 휠체어 장애인의 경사로에 대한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정영지 리포터 수고하셨어요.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